모두의 네트워크, 어제 이어서 모두의, 모두의 네트워크 데이터 링크 계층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어, 데이터, 데이터 링크 계층을 하기 전에 먼저 가장 오에스아이 모델 중에 가장 아래에 있는 계층이 물리계층이죠. 물리계층은 하드웨어적 특성을 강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어, 물리계층은 데이터 전송을 위해서 시스템 간의 물리적인 연결이 된, 연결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전기 신호를 변환하고 제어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그 전기 신호를 바꾸어서 전송하는 일을 합니다. 앞에서 말했던 시스템 간의 물리적인 연결은 컴퓨터, 컴퓨터나 컴-, 같은 컴퓨터끼리 하거나 아니면 컴퓨터랑 허브끼리 이제 랜 케이블로 이어가지고 그 하-, 한다고 보면 되겠고, 전기 신호를, 어, 이제 비트열을 전기 신호 바꾸거나 전기 신호를 비트열로 바꾸는 일은 랜 카드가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래에 있는 것들은 랜 케이블인데 이렇게 구리선을 꼬아서 여덟 개의, 어, 선으로 연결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유티피랑 에스티피가 나오는데, 에스티피는 여기 보면 코일로 싸서 그 쉴드를 해가지고 노이즈를 좀 더 방어하지만 좀 더 비싸요. 그래가지고 요새는 유티피 케이블을 많이 사용합니다. 자, 오늘 할 데이터 링크 계층은 이제 물리 계층이 완전 하드웨어고, 그리고 이제 오늘, 오늘 배울 데이터 링크 계층 다음이 네, 네트워크 계층이거든요. 그쪽부터는 완전히 소프트웨어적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 데이터 링크 계층은 이 두 개를 동시에 갖고 있습니다. 즉 하드웨어 특징과 소프트웨어 특징을 모두 갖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 어, 예, 어, 데이터 링크 계층은 직접 연결된 서로 다른 두 개의 네트워킹 장치 간의 데이터 전송을 담당하는 계층입니다. 즉, 집, 여기서 주목할 만한 직접 연결된이라는 말인데요. 같은 랜 안에서만 되는 겁니다. 제가, 어, 제 집에 서울에 있는 회사가 있고 부산에 있는 회사가 있는데, 거기서 네트워크 그 장치 데이터 전송을 담당하지 않습니다. 같은 랜선 안에만, 같은 랜 안에서만 허용이 됩니다. 여기서 전송되는 데이터를 프레임이라고 했죠. 이 프레임은 기존 데이터에 헤더와 트레일러가 붙어서 프레임이 된다고 말했습니다. 음, 네. 그리고 데이터 링크 계층에서는 이제 맥이라고 Media Access Control이라는 이제 매체 접근 제어 기능을 하는데, 어, 이제 충돌이 방, 충돌이 나지 않도록 이렇게 만들어주는 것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십팔 비트의 기-, 길이의 맥 주소를 가지죠, 헤더에. 네. 데이터 링크 계층의 역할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노드라는 것은 이제 모든 네트워크 장치를 말하는데요. 컴퓨터, 허브, 스위치 뭐 이런 것들을 다 노드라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 노드 대 노드, 노드 전달입니다. 서로 인접한 노드 사이의 연결을 링크라고 하는데, 이 데이터 링크 계층은 하나의 링크에서 데이터 전소, 전달을 담당합니다. 같은 랜선, 같은 랜 안에서 말하는 거겠죠. 두 번째는 주소 지정입니다. 상위 계층에서 내려온 패킷에 어, 네, 상위 계층에서 패킷이 내려오겠죠. 그 다음 그 패킷은 네트워크 계층에서 쓰는 말인데, 네트워크 계층에서 패킷이 내려오는데 거기에 헤더와 트레일러를 붙여가지고 어, 헤더에는 현재 노드의 물리 주소와 다음 목적지 노드의 물리 주소를 포함시킨 상태로 어, 헤더를 붙이기 때문에 이제 주소를 지정해 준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접근 제어입니다. 이제 두 개 이상의 노드들이 동일한 링크에 연결되어 있을 때 충돌, 충돌을 방지하기 위한 제어 기능이 요구된다. 이 아까 맥이라는 거겠죠. 그 다음에 흐름 제어. 수신 노드로 전달되는 패킷의 양이 패킷의 양이 그 노드가 처리할 수 있는 양보다 많은 양을 투입하는 걸 방지해주는 방법으로서 수신 노드와 통, 송, 수신 노드는 송신 노드에, 그러니까 보내는 노드는, 보내는 컴퓨터는 받는 컴퓨터와의 통신을 통해 흐름을 제, 흐름 제어를 수행한다 라고 보면 되겠고, 마지막으로 오류 제거입니다. 데이터 링크 계층은 일반적으로 오류가 발생한 프레임 전체를 재전, 재전송하는 방식을 사용하여 손상된 데이터를 복구한다. 그 다음에 동기화. 송신 노드와 수신 노드 사이에는 clock이 존재하고 이 clock에 맞추어 데이터가 전송되는데, 데이터는 언제 시작하는지 수신 노드를 알 필요가 없다. 네, 수신 노드는 데이터의 시작을 알 수 있도록 송신 노드의 헤더 부분이 시작하기 전에 일정한 비트 패턴을 참고하는 게 동기화라고 합니다. 제가 자꾸 패킷하고 이제 프레임이 계속 나와가지고 그 두 개의 차이를 써 찾아봤는데, 이제 패킷은 이제 오에스아이 모델 삼 계층, 즉 네트워크 계층에서 이제 프로토콜 전달 단위고, 프레임은 저희가 지금 배우는 데이터 링크 계층에서 어, 프로토콜 데이터 단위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드디어 그 전 시간에도 계속 나오던 스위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스위치는 이제 스위치라고도 하고 레이어 투 스위치 혹은 스위치 허브, switching hub라고 불립니다. 스위치 내부에는 이제 맥 주소 테이블이라고 있는데, 맥 주소 테이블이라고 이렇게 있어요.
이- 여기에 이제 요거는 데이터베이스라고 생각하면 돼요. MAC 주소를 저장해 놓는 데이터베이스. 요거는 MAC 주소 학습 기능이 있어가지고 이제 프레임을 주면 프레임에 뭐가 들어가죠? 프레임의 header 부분에 출발지 MAC 주소랑 도착지 MAC 주소가 들어가죠. 그게 이제 스위치로 전송되면 알아서 MAC 주소 학습 기능이 있어서 MAC, MAC 주소 테이블에 어, 저장이 됩니다. 출발지 저- 출발지 처음에 등록되어 있지 않는 MAC 주소면 이렇게 등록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flooding이라는 걸 배울 건데 flooding은 이제 도착지 MAC 주소 도, 도착지의 MAC 주소가 MAC 주소 테이블에 어, 등록되어 있지 않으면 이제 송신 포트 이외에 모든 모든 곳에 프레임을 전송하는데 이런 것들을 flooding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컴퓨터 일에서 등록되지 않는 아직 스위치 어, MAC 주소 테이블에는 지금 삼 번 컴퓨터 MAC 주소가 등록이 안 돼 있죠. 이때 삼 번으로 데이터를 전송을 한다고 했을 때 얘가 이제 어, 어디다가 줘야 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모든 연결되어 있는 모든 포트에다가 프레임을 보내는 걸 flooding, flooding이라고 하는 겁니다. Flooding이 영어로 홍수죠. 이렇게 넘쳐 흘러가지고 모든 데다가 보낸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음, 네. 근데 하지만 이제 일, 삼 번 컴퓨터가 만약에 MAC 주소 테이블에 등록이 되어 있다면 그에 맞는 컴퓨터의 데이터, 컴퓨터에만 데이터가 전송됩니다. 이를 MAC 주소 필, 필터링이라고 합니다. 네. 이제 데이터가 케이블에서 충돌하지 않는 구조. 통신 방, 통신 방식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전 이중 통신 방식이랑 반 이중 통신 방식인데 이제 전 이중 통신 방식은 데이터가 동시에 송수신을 어, 하는 겁니다. 그리고 반이중 방식은 회선 하나로 송신하고 그 다음에 수신하고 송신하고 수신하고 이러는 방식인데 어, 이 둘 중에서 음, 반이중 방, 통신 방식을 사용하면 둘이 같이 같이 이제 수신을 보내거나 송신을 보내면 데이터의 충돌이 발생해서 어, 전 이중 통신 방식을 사용하는 것을 어, 선호하고 있습니다. 이제 컴퓨터끼리 통신할 때는 저번에 배웠다시피 크로스 케이블로 연결하기 때문에 전 이중 통신 방식으로 사용하지만 이제 허브랑 연결할 때는 저번에 direct 케이블을 사용한다고 했습니다. 근데 direct 어 그래가지고 이제 반이중 통신으로 되는데 이래가지고 스위치를 사용하는 겁니다. 스위치를 사용하면 이제 계속 케이블은 direct 케이블이지만 전 이중 통신 방식으로 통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새는 효율 높은 전 이중 통신 방식을 사용하기 위해서 허브 대신에 스위치를 주로 사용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컴퓨터끼리는 이렇게 어, 크로스 케이블을 사용해서 전이중 통신이 되, 방식이 되는데 허브랑 허브랑 컴퓨터가 통신할 때는 컴퓨터가 두 대가 동시에 통신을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충돌을, 충돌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스위치는 이제 그 다이렉트 케이블로 연결해도 전이중 통신 방식을 이 안에서 내부에서 돼가지고 충돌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충돌 도메인이라는 개념이 나옵니다. 충돌 도메인은 이제 충돌이 발생할 때 그 영향이 미치는 범위를 말하는 건데요. 이제 충돌 범위가 넓을수록 어, 네트워크가 지연이 크게, 크게 되겠죠. 허브는 이제 연결되어 있는 컴퓨터 전체가 하나의 충돌 도메인이 됩니다. 이 컴퓨, 그, 이 전체가, 이 전체가 충돌 도메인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스위치는 충돌 도메인, 충돌도 안 일어나, 전 이중 통신 방식으로 충돌이 일어나지도 않지만 충돌이 일어난다고 하더라도 이제 충돌 도메인이 작기 때문에 어, 컴, 접속되어 있는 모든 컴퓨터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에이알피라는 거를 알아볼 건데, 에이알피는 목적지 컴, 어, 컴퓨터의 아이피 주소를 이용해서 맥 주소를 찾기 위한 프로토콜입니다. 이제 출발지 컴퓨터가 목적지 주소를 모르면, 이제 목적지 맥 주소를 모르면 요청을 해야겠죠. 그런 걸 에이알피 요청이라고 하고 응답을 에이알피 응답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이제 맥 주소를 알면 이제 아이피랑 매핑 정보를 메모리 보관하는데 이를 에이알피 테이블이라고 하, 이를 에이알피 테이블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아이피 주소가 어, 변경되면 이제 맥 주소도 같이 변경되, 변경되어서 통신할 수 없어가지고 이제 캐, 어, 일정 시간이 지나면 어, 캐시를 삭제하고 다시 에이알피 요청을 보내야 합니다. 에이알피 캐시 내역을 확인하려면 아래와 같은 명령을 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네트워크 데이터 링크 계층에 대해서 알아봤고, 오늘은 암호화에 대해서 한번 <clears throat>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컴퓨터는 암호화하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데이터베이스에 비밀번호를 생으로 넣으면 이제 개발자나 직원들이 볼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안 되겠죠. 그래가지고 비밀번호는 항상 암호화해가지고 데이터베이스에 집어넣어야 합니다.
근데 어떻게 암호화를 할까요? 여기서 해시 함수라는 게 나옵니다. 해시 함수는 이제 값을 집어넣으면 그거를 이런, 이런 무작위한 값으로 변경시켜주는 함수입니다. 이 해시 함수에서는 특징이 세 가지가 있는데, 먼저는 어, 해시 함수는 동일한 인풋에 대한 동일한 아웃풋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오를 넣으면 이거 나오고, 나오고 일, 이, 삼, 사 넣으면 다른 게 나오는데 일, 이, 삼, 사, 오 한 번 더 넣으면 똑같이 이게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오는 이거 이거 이게 일, 이, 삼, 사, 오는 어, 넣으면 계속 이, 이 값이 나온다는 말이겠죠. 두 번째, 인풋이 조금만 변경되어도 아웃풋은 어마어마하게 달라져서 나옴. 이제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여기 글자는 한 글자 차이인데 완전히 다른 걸로 나온다고 보면 됩니다. 세 번째, 해시 함수는 항상 단방향으로만 움직인다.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오를 해시 함수를 사용해서 이렇게 어, 음, hashing된 값을 구할 수 있지만 이런 걸 다이제스트라고 하거든요. 해시, 어, 이렇게 암호화된 메시지를 다이제스트라고 하는데 다이제스트를 어, 구할 수 있지만 이 다이제스트를 다시 원래로 보고, 어, 복원시킬 수는 없다. 이게 해시 함수의 특징입니다. 근데 해시 함수만 사용하면 이제 아까 제가 이쪽에서 말했던 해시 함수는 인풋에 대한 동일한 아웃풋을 가지고 있다고 했죠. 그래가지고 이제 어, 그 모든 인풋을 모든 인풋과 아웃풋을 알아내면 어, 뚫릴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근데 실제로 이렇게 사용이 됩니다. rainbow table attack이라고 불리는 해킹이 그 방법인데, 여기서 레인보우 테이블이라는 곳에 인풋된 해시된 값과 인풋 값과 이제 해시된 다이제스트 값을 연결하여 이걸 테이블로 저장하고 이거를 빠르게 돌려가지고 비밀번호를 해킹하는 방법인데, 요새는 일 초에 오십억 개를 돌린다고 합니다. 매우 위험한 해킹 방법인데, 이제 이거를 대비하기 위해서 이제 사용하는 방법이 두 개 정도 있습니다. 먼저는 솔트 함수를 사용, 어, 솔트를 사는 건데요. 솔트는 이제 소금이라는 말이죠. 소금을 잘잘잘 이 사진처럼 뿌려가지고 암호화된 거를 조금 더 복잡하게 하는 건데, 솔트는 이제 아주 작은 랜덤한 텍스트인데 이거를 패스워드와 같이 hashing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솔트 값은 이런 문자열인데, 이런 문자열인데 아까 거기에다가 이 값을 중간중간 섞어가지고 중간중간 섞으면 이제 일, 이, 삼, 사, 오 할 때는 이게 들어가고, 다시 한번 네, 이렇게 하면 레인보우 테이블에 가지고 있는 걸 좀 더 암호를 복잡하게 할 수 있겠죠. 자, 두 번째는 키 스트레칭입니다. 키 스트레칭은 이제 어, 음, 네, 이제 그 패스워드를 패스워드 패스워드를 입력하면 hashing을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다이제스트를 생성하고 이거를 또 이 다이제스트, 여기서 나온 다이제스트를 이용해서 또 이걸 또 다시 hash 함수에 넣는 겁니다. 그걸 거기서 나온 값들을 또 hash 함수에 넣고 또 hash 함수에 넣고 이렇게 하면 어, 엄청나게 보안이 강화, 강화되겠죠. 그래가지고 원래 일반적인 장비로는 일 초에 오십억 개씩 다이제스트를 비교할 수 있지만 key stretching 적용하면 일 초에 다섯 번 정도밖에 비교를 할 수 없게 됩니다. <clears throat> 네. 이거는 이제 네. 다음은 이제 bcrypt를 배워볼 건데, bcrypt는 이제 sorting과 key stretching을 구현한 함수로서 처음부터 단방향 hash화를 위해서 만들어졌습니다. bcrypt를 통한 암호화, 가장 대표적인 암호화 라이브러리인데요. 어, 대부분의 프로그래밍 언어에서 라이브러리로 사용할 수 있어가지고 많이들 사용합니다. <clears throat> 어, bcrypt는 라이브러리에 이제 임포, 파이썬에서 보면 bcrypt를 import 받아가지고 이제 비밀번호를 bcrypt를 이용해서 hashing을 하면 되는데, 어, 원래 받았던 해스, 패스워드와 패스워드를 이제 어, sorting, sorting을 같이 해가지고 hashing한단, hashing을 하면 이제 hash된 비밀번호가 만들어집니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특징이 나오는데, 어, bcrypt는 항상 이제 string이 아닌 이제 바이트, 바이트 데이터를 암호화를 해서 이제 항상 바이트 타입으로 지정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줘야 합니다. 확인 안 되어 있으면 바이트 타입으로 변경시켜줘야 합니다. 어, 이제 bcrypt 외에도 다른 이제 여러 가지 라이브러리, 암호화 라이브러리가 있는데, K, 케이비케이디에프투라는 라이브러리도 있고, 이제 scrypt라는 암호화 라이브러리도 있는데, 요새는 이제 scrypt가 뜬다고 합니다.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공부를 하고 다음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